자, 이제 간단하게 강의 소개와 교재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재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인천을 제가 따로 하지는 않고요. 예, 서울을 제외한 모든 지방직은 한 권으로 지난해부터 제가 한 권으로 만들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나무를 사랑하자, 환경을 아끼자, 뭐 그런 취지도 있고요. 지역별로 만들 때 장점도 물론 있기는 한데, 합쳤을 때 장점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합쳤습니다. 이유는 뭐냐 그러면 다른 지역 것도 다 볼 수 있다는 장점이, 막강한 장점이 있습니다. 제 교재는 그냥 읽을 무슨 책처럼 이렇게 양을 늘리지 않고 되게 컴팩트하게 만들었고, 일종의 자료집, 포탈 성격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찾아보실 수 있게 QR로 모든 장이 되어져 있고요. 책은 되게 얄싹하게 보이지만 여기 있는 자료를 다 못 가면 이게 한 5배쯤 됩니다. 프린트를 해버리면 제가 QR로 빼가지고 구글 문서로 다 만들어놔서 그렇지 그 정도로 방대한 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되게 만들 때 또 핸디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수험서 두꺼운 그 큰 책들을 무겁게 들고 다니시는 거 그만하셔야죠. 그건 공식에 버리고 나오시고 민간계로 오셔야 되는 거니까 가볍게 가자 이런 취지고요. 또 제 디자인의 목표는 얇게 만들고 컴팩트하게 핸디하게 만드는 것과 함께 또 수험서인 줄 모르게 하자. 스타벅스에 올려놔도 별로 안 창피하게 하자 이런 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 교재가 아닌 것처럼, 수험서가 아닌 것처럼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한자 면접을 이렇게 시그니처로 쓰는데요. 제가 뭐 한자를 즐겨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뭐 꼰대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이게 사람들이 딱 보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한자가 이게 면인가? 뭐 이거 밑에 건 뭐지? 그래서 딱 보면 눈에 안 들어와요. 그죠? 예, 그런 면에서도 좀 또 간지가 좀 있어 보이는 간지가 좀 있잖아요. 예뻐 보이기도 하고 제 눈엔 예뻐 보이더라고요. 면접이란 말은 되게 저는 그냥 시그니처로 쓰는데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면, 얼굴을 접한다는 뜻입니다. 마주보고 한다는 겁니다. 영어로 하면 그대로 그 뜻입니다. 인터뷰죠. 서로 간에 본다는 뜻입니다. 얼굴을 보고 하는 시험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면접이라는 건 여러분이 정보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면접의 전체를 100으로 놨을 때 면접의 말로 전달되는 정보값은 51%, 내용적인 평가는, 나머지 49%는 뭘까요? 태도, 자세, 그 비언어, non-verbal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비언어적인 평가입니다. 자세, 안정감, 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 만약에 보지 않아도 되는 거면 서면 면접을 하면 되죠. 서면 제출하면 되죠. 아니면 전화 면접하면 되죠.
인공지능 면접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라면. 하지만 얼굴을 봐야만 하는 시험입니다. 꼭 정보만 아니라 안정감 있게 보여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함의가 이 면접이라는 말에 들어가 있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 자체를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자, 교재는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올인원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단적에 예를 들어 질문 세트 체계적으로 되어 있고요. 기출일기도 가장 많습니다. 여기 지역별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인천도 마찬가지도 들어가 있고, 도움 자료들도 아까 말노트, 뭐 질문평가, 모의면접 질문평가지, 뭐 사례집 등등등 뭐 많습니다. 아주 아주 많고요. 그래서 그냥 이 한 권이면 다 포탈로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짧은 대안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정보의 양이나 정보의 질 면에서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괜히 양만 늘려놓고 이따 만들어가지고 뭐 그냥 쓱 보면은 마치 공부가 되는 것 같은 필기 공부인 양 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여기는 필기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지 않으시고 웬만하시면 좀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 제가 최고가 아닐 수는 있겠는데요. 저보다 나은 건 못 봤습니다. 여기까지. 목차를 보시면 여기 잘 list up이 다 되어져 있는데 뭐 많은 게 있습니다. 아까 인천 같은 경우는 질문 세트면 1000개가 넘고요. 후기만 해도 300개가 넘습니다. 물론 이제 교재 안에는 이 중에 한 3분의 1 정도를 보실 수 있게 정도로 세팅을 해 놓긴 했습니다. 그 외에 인적성, 공직관, 직렬 전문성 각각의 질문들에 관련된 답변 사례들이 분야별로 다 모아져 편집해서 모아놨습니다. 보시기 좋게 모아놨고요. 지역 정책도 따로 안내를 따로 드릴 겁니다. 말노트 이런 평가지 같은 것도 도움 자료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을 좀 드려서 QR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만 사시는 분들은, 제 수강생분들은, 교재 사시는 분들은, 수강생은 한 3분의 1, 교재 사시는 분들 한 3분의 1 정도, 이 정도 비율이 통상 되는 것 같은데요. 교재만 사용하시는 분들 때문에 약간은 그래도 교재 활용 가이드를 좀 간단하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보시면 아시게 되겠습니다만, 첫 번째, 일단 요 오픈 특강 앞에 특히 1장 부분을 정주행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충 면접의 어떤 개요나 이런 것들을 제가 일부러 설명을 드렸습니다. 교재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그 내용대로 따라서 보시면 좋겠고요. 안내해 드린 대로 교재를 사시면 기출 팩트, 인천 지역의 QR을 찍으셔서 기출 팩트를 꼭 한번 정독하시고, 또 QR을 찍으시면 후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기들이 적지 않게 있으니 직렬 가리지 마시고 연도 가리지 마시고 다 있는 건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열을 충분히 하셔야지 잘 달릴 수 있습니다. 그냥 드립다 무슨 필기 공부하듯이 뭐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면접 강사가 다 떠먹여가지고 입만 벌리면 넣어줘서 내가 그것만 씹으면 될 거라고 생각하셔도 안 됩니다. 당연하게 본인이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각자 인생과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따라서 그거를 위한 가장 중요한 과정이 바로 QR을 찍으셔서 교재에서 질문 세트를 정독하시면서 전체적인 질문의 패턴의 감, 흐름을 잡으시고, 두 번째 후기를 보시면서 아, 되게 이 정도로 답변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로 필기서 공부하는 느낌으로, 기본서 공부하는 느낌으로 한 번만 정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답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 자체에 영어로 써서 죄송합니다만 tone and manner라고 하죠. 맞추는 겁니다. 주파수를, 본인을. 이게 딱 잡혀야지, 아, 내가 말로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말로트를 정리하게 될 텐데, 그러면 아, 내가 이걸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정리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꼭 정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교재 중에 인적성 공직관 지역정책 파트들이 따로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귀뚱을 한번 쓱 넘겨만 보시고, 아, 이렇군 저렇군 저렇군 한번 보시는 정도만 하셔도 뭐 얼추 이해가 될 것 같고요. 각각의 챕터에서는 또 질의응답 후기들을 복붙한 후기들에 해당되는 질문들을 따로 모은 사례집이 다 따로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교재 뒤에 이 각 챕터 뒤에 보면 그거를 위주로 보시면 아마 답변들을 찾기에 다른 사람, 나도 장점을 뭐라고 정리할까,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들 얘기를 해놨나, 사례를 쭉 비교하면서 아, 나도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결정하실 때 어떤 말재료를 쓰실 때 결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직 같은 경우는 별도로 5장 직렬 전공편이 따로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사례집이 따로 있습니다. 토목, 건축, 뭐 등등등 사복까지 포함해서 각 질문 세트들이 다 있습니다. 뭐 지원 동기, 사복직의 장점, 관련된 업무 정책, 관심 정책, 사업, 뭐 현안 등등등 질문 분야별로 다 전국, 인천만 아니고요. 전국의 단위에서 다 모아져 있습니다. 기술직은 뭐 인천의 사복직이나 부산의 사복직이나 똑같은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 가림 없이 다 모아놨기 때문에 직렬에 따라서 좀 소수 직렬은 양이 좀 작은데 많은 직렬은 방대한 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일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뭐 건축, 토목 등등등 전산 등 비전공자분들 계실 겁니다. 비전공자분들은 특히 여기를 싹싹 진짜 통으로 필기 공부하듯이 외워버리겠다. 현업에 관련된 얘기와 관련된 정책 사업들을 거의 외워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기술직분들 비전공이라 걱정하시기 전에 반드시 싹싹 외워버리겠다라는 느낌으로 진짜로 이 정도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보시면서 사례집까지 얼추 보신 다음에 바로 말로트 2장에 가면 말로트 아까 보여드렸던 파일이 QR로 찍혀서 QR을 찍으시면 바로 A4지 4장 정도 다운받으시게 됩니다. 프린트 하십시오. 그리고 연필로, 뭐 볼펜보다는 연필이 좀 나을 것 같은데요. 연필로 자, 내 장점은 뭘 해야 될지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이런 얘기 하겠다라고 각자 편한 방식으로 메모를 해서 자기가 말할 재료들을 정리를 해 놓으시고요. 그 내용만 적지 마시고 중얼중얼 답변 연습으로, 자, 장점이 뭐예요? 라고 질문 받았을 때 이거, 이런 경험, 이런 거, 이런 경험 얘기하고, 두 번째는 이런 거, 이런 걸 가지고 이런 경험 얘기하고, 이렇게 빌드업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중얼중얼 30자, 3문장, 4문장, 5문장 정도의 느낌으로 중얼중얼 연습을 하시면서 키워드 중심으로 메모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각각의 챕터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사례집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례집들을 보시면서 다른 사람의 장점은 뭐라고 했는지, 다른 사람은 중요한 공직가치를 뭐라고 보통 뽑아서 어떻게 연결시켰는지를 쭉 한번 봐가면서 아, 나는 이런 걸 해야겠다라고 찾아가면서 채워 넣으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맨땅에라는 뜻이 아니라 훨씬 수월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실제로 각 잡고 답변 연습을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터디를 하시건 개인이 하시건 간에 질문 평가지를 제가 따로 드렸습니다. 한 질문 한 7, 8개씩 해가지고 시리즈로 쭉 해서 10개, 6개 정도로 만들어 드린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인천 지역별로 똑같 따로 하지는 않고요. 뭐 그냥 공통 질문 위주로 하긴 했습니다. 인적성 공직관 기본 질문 위주로 요걸 가지고 스터디에서 요걸 순서대로 번호 순서대로 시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하시는 경우에는 침대에 들어 누우셔서 배에다가 스마트폰 녹음 기능 켜놓고 자문 자답 하는 방식으로 본인이 말노트에 된 거를 실제로 한번 각 잡고 해보는 겁니다. 실제로 각 잡고 해보는 연습을 이걸 가지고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스터디가 됐건 뭐든 녹음을 하시고 반드시 녹음한 건 자기 건 자기가 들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피드백은 본인이 본인 자신에게 주는 겁니다. 녹화하지 마시고 녹음해서 꼭 들어보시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되신 다음에 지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되신 다음에 과거에 했던 걸 다시 들어보시면 본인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나아졌는지를 스스로가 점검하실 수 있게 됩니다. 스터디에서 보는 스터디원이 점검을 해주겠지만 서로 다 모르는 분들이잖아요. 그냥 지적질, 좀 뭐 지엽적인 지적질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주는 피드백이고 그러게 가장 좋은 방법은 체계적인 질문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답변한 연습을 한 거를 스스로 녹음해서 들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말노트와 질문평가지가 콤보로 활용을 하시면 어렵지 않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집단 토론은 스터디에서도 하시기가 좀 어렵고 인원이 적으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 스터디에서 약식으로 해보시거나 그러는데 이거는 이게 된 다음에 좀 나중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미리 껴가지고 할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면 자기 얘기도 해야 되고 인천시장이긴 하지만 자기 경험도 얘기하시고 이러다 보니 어느 정도 말노트가 정리가 돼야, 말할 거리들이 정리가 돼야 이게 의미가 있어요. 그냥 애드립만 쳐서 될 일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요거 정도 되면서 동시에 혹은 뭐 이후에 좀 맨 후순위로 좀 밀어가지고 몰아가지고 딱 각 잡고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교재 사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프트강 들으시고 일단은 질문 세트 후기 교재에 있는 QR지에서 겁도 일단 차분하게 정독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 교재의 사례집을 참고해서 말노트 쓰는 게 중요하다. 연습은 각자 알아서 하셔라. 꼭 녹음만 하셔라. 이렇게 가이던스를 잡으시면 가장 권장되는 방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강생분들은 이것도로 진행을 할 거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되니까 아무 생각이 없으셔도 됩니다. 그죠? 다 사례들이 다 있고 그러니까 혼자 교재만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면접 프로그램입니다. 뭐 하시면 가장 좋은 건 뭐 따로 이제 풀 버전 후기와 풀 버전 자료들도 있겠고요. 뭐 자료들 강의를 들으니까 좀 컴팩트하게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혼자 이렇게 낑낑거리는 것보다는 가성비가 좋을 테니까요. 여러 가지 도움 자료들도 당연히 그 외에 많이 있습니다. 뭐 수강하시지 않은 분들에게 어떤 어떤 걸 드린다는 말씀을 자세하게 드리진 않겠지만 여러 가지 자료를 드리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코칭을 하게 됩니다. 대면으로도 하고 줌으로도 동시에 진행을 하니까 편하게 아무 때나 하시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더 중요한 건 또 합격생들이 한 좋은 답변 사례들이 한 500개 이상 있습니다. 예, 20분씩만 잡아도 1000시간 정도 되는, 아니요, 500개니까 예, 250시간, 300시간 정도 되는 분량이 있습니다. 인천도 있고요. 전국에 다 있습니다. 좋은 것들은 다 분류를 해놨습니다. 어떤 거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 그러면 이제 오픈 자료에 들어가 있는데요. 예, 오픈 자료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저는만 나오고요. 여러분들은 목소리만 나오고 질문을 드리고, 예, 답변을 메모하고, 예, 점수를 5점 단위로 매깁니다. 4.0 넘으면 우수 평가입니다. 여기는 이제 4.0이라고 해서 A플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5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고요. 그렇습니다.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4.0 넘으면 엄지척, 3.8, 3.9 정도는 중상급은 제가 박수, 이런 아이콘으로 다 표시를 쫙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 들으실 수도 없고요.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인천 것만 들으셔도 되겠고요. 본인이 건축직이다 그러면 건축직 것만 몰아서 쫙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렇습니다. 뭐 다른 지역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지역만 다를 뿐 내용 업무나 지방직은 업무 내용이 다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골라 들으시면 텍스트로 보시는 후기와는 또 다른 맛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아쉬운 답변이나 부족한 답변은 제가 다 커멘트를 드리고, 좋은 답변은 파란색, 안 좋은 답변들은 붉은색으로 하이라이트도 치고 커멘트 드리고, 이런 건 이렇게 보완하시면 좋겠다는 커멘트까지 다 드린 게 있습니다. 이거 유튜브 영상입니다. 비공개 영상이기 때문에 카페 링크가 아니면 공유가 되지도 않고 검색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 링크를 타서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따라서 본인이 몇 개 고르시면서 보시기에 되게 편리합니다. 예, 화장실 변기 위에서도 보실 수 있고요. 밥 먹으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수강생분들은 하루에 한 2개씩만이라도 들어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부탁을 좀 드립니다. 훨씬 스터디보다 좋다는 생각을 아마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올해도 진행을 합니다. 실시간으로 참여하실 수도 있고 ASMR로 참관만 하셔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들으시면 좋은 답변을 벤치마킹하기 되게 좋습니다. 면접 때 아주 급한 분들 있습니다. 급하게 준비하시는 분들, 제가 그냥 아주 급하시면 선생님을 이제 알아서 이제 준비하는데 면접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할까요? 그러면 첫 번째 후기 보셔라. 두 번째 보시고 좋은 답변들 베끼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어서 베낄 것도 한두 개가 아닙니다. 적절하게 이렇게 멘트가 죽이는 걸 많습니다. 차고 널렸습니다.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질문별로도 고를 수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겠잖아요. 이렇게 딱 화면 들어가시면 질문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평가지도 따로 올려져 있거든요. 이 안에서도 골라보실 수 있어요. 아, 희망은 뭐 깝깝하네. 뭘 해야 되지? 그러면 요거 눌러보시면 듣지 않더라도 제가 메모를 해놨어요. 다 좋은 거를. 그럼 아, 이거 눌러보고 아, 희망은 이거 했네. 평가가 3점밖에 안 되네. 오, 근데 이 희망은 이거 했는데 5점이네. 오, 이거 괜찮은 것 같네. 그 부분만 들어봐야겠다. 그 부분만 들으면 되죠.
정말 효과적으로 골라서 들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양은 되게 방대한데 골라 들으시면 베끼시기에 참으로 좋다. 각자가 이게 집단지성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쉽게 쉽게 골라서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들을 수 있게 잘 활용하시면 좋겠다. 그리고 준비가 되시면 언제든지 참여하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카이브 활용. 그럼 여러 가지 자료를 드립니다. 당연히 드릴 거니까요. 또 집단스러운 실습도 따라 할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수강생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인데 수강생분들은 다 똑같은데 일단은 강의 들으시기 전에 제발 수강하시면 카페에 들어가시면 카페에 인천방이 따로 인천 수강자료 게시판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풀 버전 기출질문 세트와 풀 버전 후기들을 다 보실 수 있게 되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자료들이 한 페이지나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 들어가 있으면 일단 먼저 제발 후기 10개 이상은 꼭 읽고 오십시오. 강의 들으시기 시작하십시오. 반드시 기출질문 세트 한번 round up 하시고 후기는 최소한 10개 이상을 읽고 시작을 하셔라. 그 다음에 이론 강좌는 빠르게 그냥 귀등으로 빠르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강의 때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뭐 해야 된다? 말노트 정리하시고 질문평가 하시는 건 동일합니다. 중간중간에 반드시 코칭 실습을 참여하시거나 참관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카이브까지. 요거가 되게 중요한 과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치 과정. 그래서 후기부터 보시고 그냥 강의대로 들으시면서 안내하는 대로 답지 쓰시고 하시면 좋겠다. 물론 이제 말노트 같은 경우도 실습을 합니다. 따로 어떻게 어떻게 답변하는지 사례나 예시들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리긴 하는데 그 전에 본인이 정리하신 것들을 한번 점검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강의 계획서나 이런 것들은 이제 따로 있으니까 그것들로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인천 면접 프로그램은 제가 노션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링크를 타고 가시면 단톡방에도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노션을 제가 유료로 쓰고 있습니다. 15만 원인가 1년에 내면서 쓰고 있는데요. 이게 쓰기가 좋더라고요. 편하고 해서 5년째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강의 신청서부터 시작을 해서 다음에 교재 내용과 구매처 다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수강자료 게시판 나와 있고, 다음에 등업 신청서도 있습니다. 수강생분들은 꼭 등업을 하셔야지 카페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카페 단톡방 나와 있으니까요. 단톡방 넣으시고, 다음에 면접 스터디 신청서도 여기 있으니까 넣으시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기 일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 강의 일정과 실습 일정들이. 그다음 본인 필요하실 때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강생분들은 실강 오시거나 실강도 동시에 해커스 공무원 페이지, 수강 페이지 로그인 하시면 배너가 있습니다. 라이브로 실시간으로도 보실 수 있고요. 다음날 모든 수강생의 인강으로도 제공이 됩니다. 다음날 오전, 낮 중에 아무거나 그냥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인강, 실강 구분 자체가 없습니다. 별도 신청 없이 오시고 싶으시면 오시고, 라이브로 들으시면 더우니까 그냥 가기 귀찮다 그러시면 라이브로 들으시고, 에이 데이터하느라고 바쁜데 내일 듣지 뭐 그러면 인강으로 들으시고, 아니 오늘은 그래도 너무 인강으로 들으니까 너무 밀리는 것 같아요. 오늘 실강 가야지 그냥 오시면 돼요. 따로 신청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골라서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모의 면접이나 실습 같은 건 기본적으로 줌으로 합니다. 줌은 그 수강자료 게시판에 링크를 올리니까요. 그때 그냥 별도 신청 없이 알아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신청하실 분들만, 본인이 신청하실 분들만 5분 전, 10분 전에 제가 미리 하지 마시고 예약은 안 받으니까요. 예, 5분 전, 10분 전에 신청서 링크가 따로 있거든요. 신청서만 하나 보내시고 그냥 줌으로 접속하셔갖고 들어와서 손 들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따로 뭐 예약을 받거나 신청을 받거나 하지 않고 그냥 수업 바로 직전에 그 직전에만 신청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다 있으니까 선생님 강의 언제 하나요? 뭐 교재는 어디서 사나요? 이런 거 묻지 마시고요. 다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다 보시면 뭐든지 모아져 있다. 단톡방은 웬만하면 들어와 계십시오. 수강 상관없이요. 예, 모든 자료들이 여기에 다 뭐 공개 자료, 기사, 뉴스 자료들도 올라가져 있을 거고요. 다음에 뉴스, 다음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것들, 문의하신 것들은 다 여기서 올라갑니다. 또 면접 기간 중에는 기출 뭐 물었는지 아마 뭐 1일차 보신 분들이 뭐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하면서 서로 정보들도 공유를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강의 홍보 같은 건 하지 않습니다. 강의 계획서만 올려져 있고요. 강의 안내만 합니다. 뭐 알바 풀어가지고 뭐 피티윤 사랑해요, 뭐 피티윤 선생님 너무 훌륭하세요, 이런 얘기를 쓰게 하지도 않습니다. 저랑 피티윤 둘이만 있어서요. 스텝 또 지방직은 17개거든요. 지방교육청까지 하면 18개 단톡방이라서 뭔가 빠르게 제가 답변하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뭐 질문을 남기시거나 그러시면 좀 늦더라도 다 답변을 일일이 드리니 궁금하신 건 물으시고, 또 혹시 1대1로 그냥 질문하신 것들 중에서 공유할 필요가 있는 정보들은 다 공유를 해드리니 단톡방에 들어와 계시면 적어도 면접 정보에 관해서는 소외되지 않으실 겁니다. 정보에 어디 계시든 혼자 계시든 지구상에 인터넷만 되는 데 계시면 면접 준비하는 데 이상이 없을 테니 연간하시면 들어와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이 다 끝나고 최종 발표가 난 다음에 적정한 시점이 되면 저와 스텝은 나갑니다. 여러분께 방을 넘기고. 그럼 여러분 동기방이 됩니다. 뭐 물론 예, 다 좌측으로 흩어지시게 되기는 하겠습니다만, 예, 그래도 같은 시기에 같이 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예, 뭔가 좀 의견을 공유하고 정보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난해도 보니까 좀 아직도 몇백 분 남아 계신 것 같던데, 이렇게 뭐 업무적인 것도 아니면 뭐 휴가는 어떻게 처리하나요? 뭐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laughs> 예, 서로 정보를 가끔씩 나누시면서 잘 이용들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매년 그렇게 해오고 있어서 동기방으로 또 활용하실 게 될 테니까 엔간하시면 예, 들어와서 같이 좀 계시면 뭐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수강 상관없이 들어와 계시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 사담하시면 제가 뭐라고 합니다. 예, 뭐라고 하니까 그런 것만 하지 좀 마시고요. 예, 정숙하게 좀 정보 위주로 말 그대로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와 계시자. 공짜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제가 드릴 말씀 다 드렸고요. 몇 가지 당부 말씀. 자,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뭐 늘 제가 오픈 특강 마지막에 드리는 말인데 화엄경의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매사 마음에 달려있다 이런 뜻이죠. 특히 면접 시험은 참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면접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내용은 51%, 태도, 자세, 안정감이 49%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 태도, 자세, 안정감은 본인이 본인 자신에게 주는 안정감을 줘야 면접위원에게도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죠? 스스로 너무 쫄려 있는데 어떻게 편안하게 얘기를 답변을 하시겠어요? 그런 것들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항상 본인이 먼저 면접을 본다 이런 생각을 좀 하셔서 좀 안정감 있게, 너무 걱정이 되고 긴장이 되겠지만 좀 멘탈 관리를 좀 잘 하셔서, 예, 불안은 물론 안 할 수는 없겠고 걱정이 안 될 수는 없겠지만 잘, 예, 뭐 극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필기 시험에 비하면 사실 뭐 껌이기는 하죠. 근데 심리적인 부담이 면접이 좀 크기는 합니다. 이렇게 붙는 게 기본값이신 것 같아서 괜히 떨어지면 동네 창피할 것 같고 이런 심리적 부담감 때문에 좀 더 많이 쫄려 하시기는 합니다. 그런 면에서 멘탈 관리를 특히 유념해서 제 뭐 5회 과목 혹은 제 6회 과목 정도의 느낌으로 해서 잘 안정적으로만 준비를 하시자. 그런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그런 말입니다. 예, 쓸데없는 걱정하지 보다는, 예, 걱정하는 게 별로 본인한테는 마이너스밖에 안 되는 것이니까요. 안정적으로 준비하자, 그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뭐 제 말이 그래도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런 부처님 가운데 토막 같은 아름다운 얘기가 여러분께 와닿지는 않을 것 같아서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는 자본주의적 동기부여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돈이죠. 얼마인가요? 1, 10, 100, 1000만, 세시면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분들이시죠. 23억입니다. 생애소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시험만 무사히 잘 한두 달 통과를 하셔서 최종 합격하시면 평생에 걸쳐서 받으실 돈입니다. 현재 화폐 가치로. 죽기 전날, 여러분 돌아가시기 전날, 돌아가시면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일할 계산돼서, 예, 해당되는 건 유족가족에게 제공이 되는 금액입니다. 큰 돈은 아닐 수 있습니다만 적어도 경제적인 먹고 살 걱정은 안 해도 되는 막강한 돈이기도 합니다. 그죠? 자, 23억을 떠올리셔서, 자, 면접만 무사히 잘 안정감 있게 치르면, 자, 내 평생 돈 걱정, 적어도 배고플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이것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자, 그래서 23억을 떠올리시면서 동기부여. 자, 정신 차리죠. <laughs> 23억을 벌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예, 좀 집중도도 높고 마음의 어떤 에너지, 투지, 의욕 이런 게 좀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자본주의적 동기부여로, 예, 생애소득, lifetime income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좋죠? 23억.
화이팅. 자, 아직 안 끝난 거니까요. 좀 너무 뭐 풀어져 가지고 아이 뭐 면접이야 다 붙는다는데 뭐 90% 이상 이렇게 좀 안이하게 생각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요. 떨어지면 어떡해 어떡해 또 어떡해 걱정돼 걱정돼 면접 경험이 없어요 없어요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것도 오바 같고요. 적절한 긴장과 적절한 준비와 적절한 안정감을 좀 잘 관리하셔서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멘탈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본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공부나 준비를 못 하실 건 아닐 텐데 그 모든 것들은 본인의 멘탈 관리에서 이제 빛을 발하는 것이니까요. 그렇게 당부 말씀을 마지막까지, 아직은 안 끝났다. 조금만 반발자국 더 가야 된다. 미끄덩하지 말고 하도록 좀 안정적으로 좀 준비하시자. 그런 말씀을 좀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마지막까지 뭐 항상 여러분 최종 발표 날 때까지 늘 단톡방에서 여러분들 질문에 답변을 하고요. 마지막까지 어디서는 어디 안 갈 거고 있을 거니까 꼭 궁금하신 거나 이런 게 있으면 늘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도 뭐 수강생만 답변해주고 그런 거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아무거나 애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피티윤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 자.